실리콘 작업을 하고 선 작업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잘 나와야 되는데. 자, 보이시죠? 자, 일자로. 지금 이제 벽지 페인트를 칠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사 온 지 3년이 돼서 색이 조금 바래가지고 저희가 좀 원하는 색으로 지금 조색을 해서 휴가 기간 동안 이렇게 페인트를 칠하려고 합니다. 제가 선택한 페인트는 팬톤 페인트입니다. 색상은 좀 진한 그레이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트레이 커버링이라고 해서 페인트가 묻지 않게 그 마감을 해주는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이 커버링 테이프를 이제 좀 고정시키기 위해서 마스킹 테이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칠하는 면에 맞게끔 롤러 크기를 이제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롤러가 닿지 않는 곳에 칠하는 붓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인조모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용해 보니까 붓자국도 잘 안 나고 그 다음에 털도 잘 안 빠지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하시는 추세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 정도만 있으면 어느 정도 페인트를 칠할 수 있고요. 이제부터 페인트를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칠할 건데?
응?
여기까지 다 칠할 거야.
이거까지?
응. 여기 까맣고 이거 하면 이상하잖아.
자, 페인트를 묻히지 않을 부위에는 마스킹 테이프를 깔끔하게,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많이 붙였다. 나중에 뗄 때 힘들게.
한 번 떨어.
아, 여기 벽지가 조금 찢어졌네. 그래서 밑에 부분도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한 다음에 커버링 테이프로 붙여줘야지 나중에 스며들지 않습니다. 커버링 테이프 자체가 접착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페인트를 칠하게 되면 페인트가 스며들게 돼요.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붙여주고 그 위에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은 나중에 페인트도 스며들지 않고 마감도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쫙 펴서 고정시켜. 원래는 코너 같은 거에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잘라서.
잘라서 해야 돼. 안 그러면은 각이 안 맞아. 요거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자, 끝에 바람 부니까 이게 날리면은 페인트가 묻어가지고 큰일 나. 끝에를 붙여야 돼.
여기가 끝인가?
엄청 큰 거를 했네. 1m 50짜리인가 보다. 그리고 요거를 다 펴서 포장하듯이 이렇게 해서 여기를 딱 마감을 시키고, 여기 먼저 붙이고, 자, 중간에도 여기 한번 붙여주고, 자, 여기도 붙이고. 사실 수성 페인트가 바닥에 묻게 되면 물걸레를 옆에다 갖다 놓고 페인트를 칠하게 되면은 바로바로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수성 페인트 칠할 때는. 자, 여기를 어떻게 칠할 거냐. 저희가 포인트 컬러였어요. 근데 이제 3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색이 바랬어요. 그래서 방을 좀 더 넓게 하기 위해서 이 지금 벽지 색상이 화이트가 이제 여기 화이트고 요거는 이제 크림 화이트나 아니면 차이나 화이트 색상에 가까운 색상인데, 이 색상으로 전체적으로 칠하고 여기에 침대 헤드 높이에 맞춰서 짙은 그레이로 띠를 만들어줘서 아래까지 다 칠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투톤으로 갈 거예요. 이 칼라 매칭이 잘 어울릴지는 다 해보고 나서 <laughs> 판단을 해봐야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페인트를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부분에는 진한 그레이를 칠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낮게 좀 칠해 놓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다시 진한 회색으로 덮을 예정입니다. 처음에 1차 도장할 때 어느 정도 두께를 내주면서 페인트를 칠해야 2차 도장할 때 깊이 있는 컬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얼룩이 지지 않고, 그리고 이제 벽지 페인트를 칠하실 때는 약간은 조금 드라이하게, 물을 너무 많이 타시면 벽지가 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너무 뻑뻑하게 하면 또 벽지가 찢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물을 조금씩 섞으면서 약간 드라이한 느낌으로 페인트를 칠해줘야 눈물 자국도 안 생기고 얼룩도 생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밑에 이렇게 자국을 낸 이유는 롤러질을 하게 되면 이제 튀게 되거든요. 튀면은 그게 눈물 자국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눈물방울을 이제 없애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여기는 회색으로 칠하기 때문에 이렇게 흰색으로 칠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여기까지 디귿자로 이제 투톤, 여기는 차이나 화이트, 여기는 색상이 이게 뭐였지? Total Eclipse? Total Eclipse라는 dark gray 계열의 색상입니다. 두 명이서 칠하는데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칠하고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말린 다음, 그 다음에 2차 도장을 하고 또 한 두세 시간 정도 말린 다음, 그리고 이제 밑에 투톤으로 페인트를 칠하면 됩니다.
투톤으로 색을 칠했는데 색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색으로 일단 색을 다시 맞춰 갖고 왔습니다.
아빠 나도 찍어줘. 나도 찍어줘.
인사해봐.
안녕.
안녕. 이 벽지를 잘 보시면은 오돌토돌 이제 엠보의 느낌이 있어서 이게 이제 면이 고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를 칠하고 하게 되면은 아무리 잘 칠해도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좀 반듯하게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1차로 칠했고요. 다시 요거보다 약간 더 그 그레이에 가까운 컬러로 2차 도장을 하고, 밑에도 지금 여기에 이제 실리콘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실리콘은 페인트가 묻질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실리콘으로 마감을 한 다음에 페인트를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따라다니네. <laughs> 그러면 마스킹 테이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 잡아 당겨. 잡아 당겨. 자, 요거는 크랙 실란트라고 하는 건데요. 초속경 고탄성 그레이 실란트입니다. 일반 실리콘보다는 조금 더 빨리 마르고 내구성이 좋아서 전문가들이 많이 사용하는 수성 실리콘입니다. 벽이 이렇게 울퉁불퉁할 때는 그냥 마스킹 테이프를 칠해놓고 페인트를 칠하게 되면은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수성 실리콘으로 해야 됩니다. 수성 실리콘으로 이렇게 해서 이음새를 이렇게 칠해줘야 됩니다. 자, 손으로 이렇게 마감하셔도 돼요. 자세가 안 좋아서 더 있어야 되는데. 실리콘 헤라라고 하는 건데, 실리콘을 이렇게 싸놓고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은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헤라입니다. 고무 헤라입니다. 최대한 빈틈이 없게 실리콘을 잘 문질러 주셔야 합니다. 병따개처럼 페인트 뚜껑을 딸 수 있는 오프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짠! 이제 청색이 조금 빠진 그레이입니다. 그래서 요걸로 좀 색상을 좀 맞춰 갖고 왔어요. 자, 색상이 어떨까요?
오, 많이 차이 난다.
많이 차이 나죠?
벽지도 좋은 건 예쁘고 좋은데 색깔이 원하는 게 없어.
그게 벽지의 단점이지.
비슷한 거를 그냥 해놔도
근데 페인트의 질감을 따라갈 수가 없어.
나름 그치. 근데 그것도 뿌리는 거만 문제.
근데 벽지도 좋은 벽지 쓰면은 물론 질감을 표현할 수 있는데 그만큼 또 투자하기가 쉽지 않지.
자, 이제 실리콘 작업을 하고 선 작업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잘 나와야 되는데. 자, 보이시죠? 자, 일자로. 아까와는 완전히 틀리게
장난 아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하고 나서 거기 이어지는 부분을 실리콘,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실리콘이 아직 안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심해서 해주시게 되면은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글을 칠할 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지금은 12시입니다. 그래서 애들이랑 이제 가족들은 다 지금 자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조용조용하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마스킹 테이프를 하고 실리콘을 아주 얇게 바르신 다음에 페인트를 칠하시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아주 깔끔하게 일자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셔도 자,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침대 헤드의 높이에 따라 이렇게 맞춰서 한번 두 컬러로 벽지 페인트를 칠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집의 분위기를 조금 한번 바꾸고 싶으시다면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밤 되시고, 이상 벽지 페인트 셀프 페인팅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